볼!
아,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요.
25일에 생일이었습니다.
맞아. 전날 촬영하고 다음날 뭐 이제 보내드려 했는데 까먹었어.
재강이 싸가지 없는 놈은 축하한다는 카톡도 하나 없었습니다.
나 선물 보내줬어.
아니, 나 깜빡했어.
코리아맨은 바나나 우유에다가 계란까지 보내줬다.
전날. 형.
저번 주에 이제 제 생일, 25일이 제 생일이잖아요.
같이 보냈잖아요.
24일이 촬영 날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재강이랑 저녁이랑 한 끼 먹으려고 재강이한테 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뭐 저녁이라도 먹을까 했더니 재강이 뭐라는 줄 알아요?
예.
가야 돼요.
어디 갔어?
<laughs> 뒤도 안 돌아보고.
약속.
아니 어디 가는지는 말 안 해. 너 어디 안 갔지? 집으로 갔지.
야, 안 바쁘다 그랬었는데 그때?
그래, 아무 약속도 없었다며.
약속 없어서 둘이 보내기로 했는데 갑자기
아니, 집 간다 했잖아.
원래는 뭐 나랑 어?
집 간다 했잖아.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경주마 마냥. 어?
아마 그 혼자 방에서 아마 와인 먹고 혼자 치즈랑 해서 먹었을 거야.
그러니까 와인 또 좋아하니까.
아, 맞아.
아니 그럴 거면 나랑 뭐 삼겹살이라도 같이 먹지.
아, 싫어, 싫어. <laughs> 또 먹으면 재강아 예능은 또 한 번.
재강아, 방송은 말이야 계속.
<laughs> 귀에서 피나.
아, 그날 또 이제 같이 보냈으면 참 좋았을 텐데. 4명이잖아요. 오늘 4명 모이잖아요, 처음으로.
네.
서열 정리가 필요한 게 제 나이대로요?
나이대로 가죠.
<laughs> 근데 그렇다고 보기에는 수빈이는 선배 대접 똑바로 하라고 하던데요. 아, 그거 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 솔직히 그 영상 보고 되게 기분 나빴어요. 야, 이거 같이 있었어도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 왜냐면 나랑 같이 있으면 아, 형님, 형님 이러는데 뒤에서는 <laughs> 선배들 똑바로 해 이러니까.
앞에랑 뒤랑 다른 약간 앞잡이 느낌이라니까요, 그 친구가.
아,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요.
아,
예전에 카페에서 둘이 만났거든요, 수빈이랑.
네.
저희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좀 좋은 컨텐츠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랑 하지 말고 나랑 하자.
맞아, 들었어.
수빈이가 그랬다니까.
맞아, 맞아, 둘이 하자고.
지금도 생각 똑같다니까, 수빈이는. 아, 재강이랑 코리아맨은 빼고 우리끼리 좋은 거 우리끼리 하자. 이런 친구야.
아니, 이제 곧 있으면 출연 횟수가 내가 수빈이를 뛰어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훨씬 나잖아. 그냥 코리아맨은 훨씬 더 많이 했어.
<laughs>
거기다 재강에도 올해로 보면은 수빈보다 훨씬 많이 했어.
맞아.
그렇지, 수빈이 형 두 번밖에 아니잖아. 일단 으뜸이 형이 일단 방장으로 계시니까 한 3등이지 않을까? 국남이 형 있고, 그 다음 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수빈인가요? <laughs> 그 김수빈 씨 있고.
아예 제대로 이제 서열 정리를 하려면은 대결을 한 판 해가지고 남자는 또 내기거든.
아,
코리아맨이 또 내기 좋아하잖아요.
옥상으로 따라와요.
저도요? <laughs> 그러니까 코리아맨도 진짜로 수빈이보다 훨씬 본인이 서열이 높다고 생각하잖아요.
당연하죠. 걔는 그냥 제 발가락 정도. <laughs>
그리고 재강이도 저번에 당구 쳤잖아.
네.
뭔가 제대로 안 됐잖아, 그날.
그렇지, 그렇지.
너도 훨씬 뭔가 보여줄 수 있잖아.
아, 그럼요. 한번 해야지.
<laughs> 뭐야?
너는 서열 제일 꼴찌다. 야, 너 서열 제일 꼴찌야. 와, 나 진짜 어이가. <laughs> 질문이 3번 간 거 알죠? 질문이 3번 갔는데 그럼요. 한번 해봐야죠. 야, 그리고 짜식아. 팔짱 풀어, 짜식아.
이게 되게 소극적인 자세야.
<laughs> 싸가지 없이 팔짱 끼고 있어. 팔짱 풀어, 임마.
나는 관망을 하겠다라는 자세이기 때문에
예. 하여튼 간에 그러면 오늘 뭐 수빈이는 올지 안 올지 올 거거든요?
와도 그냥 문 밖에 세워놓죠.
<laughs> 좀 벌을 세워야 돼요.
에.
추운 날씨에 깨벗겨가지고.
아니, 팀 어떻게 짤 거예요, 그러면?
누구랑 팀하고 싶어요? 코리아맨은?
아, 저요? 그냥 이게 짜면은 여러 가지가 있죠. YB, 뭐 OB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들어온 순서대로 갈 수도 있고, 기존 멤버와 신인 멤버로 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오비 YB 좋다. 아니, 기존 멤버가 아니라 그렇다고 보면 코리아맨도 기존 멤버죠.
아, 몰라. 근데 나는 수빈을 하기 싫어.
<laughs> 그 사람 나도 싫어.
<laughs>
다 애매한 사람들입니다. 예, 재강이는 뭐 애매해요. 잘하는 것도 없고 못하는 것도 없고 답답하고. 그래야 코리아맨은 뭐 열정이 있고 승부욕은 있는데 금방 방전이 된단 말이야. 아, 수빈이는 진짜로 <laughs> 그냥 못하고. 난 그 생각이 있어. OB, YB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하면은 OB가 너무 유리해.
네.
재강이랑 수빈이 그러면 아무것도 못 보여주고 끝나요.
아, 그지. 우리
형이
진짜 상대 안 돼.
안 돼.
나는 형이 이런 말 할 때마다 가소로워. <laughs> 형이 다 줬잖아, 여태까지.
야, 뭘 가소로 임마.
아, 근데 탁구 보고 좀 실망하긴 했어.
아니, 탁구도 그래. 나랑 PC방 게임도 그래.
그니까.
진짜 그거는 너가 운이 좋아가지고 내가 진짜 그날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이긴 게 없어.
수빈이랑 탁구한 날도 그렇고 재강이랑 게임한 날도 그렇고.
아, 벌써 이제 파악이 됐어요. 으뜸이 형 일단 말로 하는 스타일이고, 수빈이 형은 그냥 못하고. 아!
나 잘해. 김재강이 너 잘해. 아니 재강이가 이게 참 기어오르네.
아니, 수빈이는 허우대에 비해서 못하고, 의드씨는 목소리 크기에 비해 못하고, <laughs> 근데 재강이는 체형에 비해서 조금 잘해.
<laughs> 게임 몇 판 이겼다고? 아이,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이 친구는. 아이, 나 잘한다니까. 아니 그러면은 아니 내가 수빈이랑 살게요 그럼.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서열 정리 제대로 해줘야 되겠네 내가.
그거 알죠? 진정한 고수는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말이 없는데.
뭐 이제까지 계속 시끄러워.
<laughs> 에?
<laughs> 아저씨 이제까지 제일 이제까지 아이, 이 사람은 그냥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 여기 진정한 고수.
답답해, 애매해. 재강이는 어떤 느낌이냐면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면서 재미도 없고.
아, 보여줘야겠다.
뭘 보여줘. 이제까지 못 보여줬는데. <laughs>
뭐 자신까지는 아니어도 질 자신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야, 근데 진짜 내기 하는 건데 긴장감이 1도 없다.
이기겠습니다.
어, 맞아, 근데.
긴장감 1도 없어?
<laughs> 어떡하지 이거?
야, 진짜 오늘 서열정리 제대로 해줄게.
그러면 첫 판에 끝내는 거 아니면 첫 판은 그냥 몸풀기로 하고 두 번째 판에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바로 들어가야죠.
바로?
몸풀기 없이 그냥 바로 들어가자마자 그냥 바로 게임 진행이야.
그 라인 그 기름도 봐야 되고.
내기 해야 돼. 아, 진짜 아, 이런 게 참 그거예요.
그것도 봐야 되는데. 아니, 선수들도 미리 라인을 좀 몇 번 던져봐요.
핑계예요. 아저씨 선수예요? 아니 선수예요? 아니 선수예요. 똑같이 던져. 나도 던지고 아저씨도 던지고 똑같은데 뭘 그렇게 합니까? 일단 가.
아니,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수빈이 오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진짜 보여줄게.
<laughs> 아, 진짜 정말.
아저씨 오늘 내기 좋아한다 했지? 아저씨 승부욕 있다 했지?
아,
야, 그거 꺾어줄게.
내가 오늘 지갑 다 털쩍 털리게 해줄게.
아저씨. 아저씨! 털어봐, 아저씨. 이미 털렸어. <laughs> 일단 와! 수빈 왜 이렇게 안 오냐, 근데.
우리 따따블의 역사상 내기를 해서 단 한 번도 진 적이 없기 때문에 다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무런 변수가 없는 이상 네, 무조건 제가 승리하지 않을까.
멤버들 기강 잡는 날이라, 예, 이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예, 따따블 기강 잡는 날, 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갑시다.
입장으로 바꿔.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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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윙야구를 한번 합시다.
화이팅! 자, 보여줘.
재강이부터야.
그래, 사회인 야구 보여줘.
재강이부터야.
자, 얼마나 공이 빠르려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진짜?
직구만 오나, 근데?
안 보여.
어떻게? 나이스!
야! 야, 사회인 야구단 어디 갔냐?
야, 초구는 봐야지.
야, 별론데? 김재강 별론데?
초구는 봐야지.
와!
아니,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야, 좋아. 야, 이 정도면 괜찮은데? 우리가 할만해.
이거 번트만 돼도 돼.
어.
어?
야, 변화구도 던지나?
자, 던집니다.
와!
어!
달렸어요!
안타, 안타!
달렸어요!
안타!
안 타요?
안타! 나이스!
야!
야, 안타!
왜 안 달려? 잘 치는데? 배트를 짧게 잘라. 짧게 잡어. 짧게 잡으라고.
그냥 감으로 치는 거지.
툭 쳐주면 툭 쳐. 너 허리가 안 좋으니까. 툭 치라고, 툭.
그래야 될 것 같아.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빠르구나, 이게.
툭 치라고. 어.
나
알았어, 알았어.
빨리 오니까.
저기서 한번 봐야겠다.
툭 쳐.
아, 이거
지금 감을
오케이,
빠르구나.
잡아야 돼요, 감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빠르구나.
감을 잡아야 됩니다.
아, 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아!
잡아라!
안타!
아, 이거.
형이 홈런 치면 돼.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우리 3아웃이 아니라서.
아, 야, 이거 긴장되네.
어!
와, 이거 잡아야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병살이야? 아, 병살이야?
아니야? 병살이야?
아, 병살이야.
병살이야! 야, 재강아, 너가 왜 못 치는지 알았어.
에? 왜?
이 모자를 왜 쓰고 있는 거야? 아니, 모자를 쓰니까 안 보이지, 바보야,
아니, 타이밍을 못 잡겠어.
아, 모자 넘겨야겠다.
어두워가지고.
안 되겠다.
언제 던지는지 모르겠네.
허리, 툭 치라니까. 짧게 짧고 툭 치라고. 그럼 안타 툭 넘기게 할 수 있으니까.
나 홈런 치고 싶단 말이야.
아이, 홈런 필요 없어, 그런 거.
아이고.
나이스로 잡혔다. 이건 잡았죠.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아니에요? 아, 뭐야.
아니죠.
아씨.
짧게 잘라. 짧게 잡아.
아, 나 지금 뭘 잡아야 돼?
짧게. 짧게 잡아. 짧게 잡고, 짧게 잡고, 그냥 딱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아유, 얘 어쩌면 허리 아파서 못 쳐. 번트해, 번트.
짧게 잡아. 야, 너무 하다가 짧게 툭 친다. 아야! 손을 왜 그렇게 해?
형, 공만 잡아.
뭐가 이상한데?
아니, 손을 왜 그렇게 하냐고!
<laughs> 제일 좋은 거, 볼이에요?
볼! 야, 볼 잘 잡았다. 잘 걸렸어. 아니, 스트라이크네.
스트라이크야.
볼 없어, 여기.
여기 볼 없어?
아니, 손을
이제 겁먹었어.
잘못 잘랐잖아.
왜 너무 빨라?
아니, 손을 잘못 잡았다고.
아, 공이 너무 빨라!
손을 이렇게 잡으라고, 이렇게. 이게 아니야. 뭐야, 야구 봤다면서.
아, 이겼네.
아니, 야구 봤다면서.
아, 허리 다쳐서 어쩔 수 없지 뭐. 우와!
오!
깜짝이야. 다 맞는 줄 알았어.
파울, 파울. 한 번 더, 한 번 더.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나와, 와! 와!
야.
와!
아웃! 오, 맞췄어!
나이스! 넘어가요.
아웃이다, 아웃이다.
야!
야,
너무 느려!
에이.
나와.
에이, 누가 봐도 아웃이네.
허리가 너무 지금 안 좋은 상태라서 지금 아침에 좀 으뜸이 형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좀 늦을 것 같다. 미리 좀 양해를 구하고 좀 늦게 왔는데 생각보다 더 늦게 왔어요. 죄송합니다. 프로페셔널하지 못했습니다.
괜찮아. 여기서 그냥 틀어 막으면 돼. 그러면 어차피 상관없어. 안타만 많지 점수를 못 내면 상관없는 거거든.
그것도 맞지.
결국엔 점수를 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아웃당하면 돼. 봐봐, 폼이 어그러졌잖아. 욕심에 지금 욕심꾸러기잖아. 지금 욕심 어떻게 했다고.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와! 와! 와!
와, 코리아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야, 5대 0이야!
뭐야, 3점 들어왔네.
3점 들어왔어, 3점.
싹쓸이 3점.
놓쳤어, 놓쳤어. 수비가 놓쳤어.
수비가 놓쳤대, 수비가.
아니, 컴퓨터 문제잖아, 이러면!
아니, 이거는 너무.
오케이, 안타, 안타. 아, 파울, 좋아, 좋아, 좋아. 아, 재밌네.
아니, 기아 이거 게임 우린 언제 해?
우리는, 야, 나는 공 5개밖에 안 쳤어.
아니, 언제 해?
아, 이거 많이 칠수록 유리한 게임이네.
아니,
아니, 게임을 우린 언제 해?
감자오니까.
나 지금 방망이 5번 휘두르고 돈 내게 생겼어.
<laughs> 가자!
5번 휘두르고 돈 내게 생겼다고, 임마.
나도.
나 한 손으로 줄게, 한 손으로. 가자!
야, 방송 나오려면 주먹으로 쳐, 임마.
한 손으로. 좋아, 좋아.
야, 나와, 이 자식아!
와! 뭐야, 안타?
아웃, 아웃.
아, 좀 해봐.
야, 완벽한 게임이었다, 이번 판.
게임을 둘만 하더라고. 재강이랑 국남이 형만 둘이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치면서 나랑 으뜸이 형은 옆에서 막 욕만 하는 거야. 예, 뭐 게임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5대0 이러니까 아, 게임 터졌구나. 예, 또 졌구나 생각했습니다.
역전, 역전!
이거 9회까지 하는 거야?
무사 3루 가야 돼.
너야, 너야, 임마.
나라고? 아,
나면 또 제대로 보여줘. 제대로 보여주라고.
내가 허리가 아파서 그래.
보여줘. 툭 맞추기만 해. 장난치면 안 돼. 이제 장난치면 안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안 타지?
오, 안타다!
세이프, 세이프.
와!
가면 돼, 가면 돼.
이제 따라가야지.
야!
따라가자.
가면 돼. 제발, 런. 런.
오! 경살, 경살.
안 타, 안 타!
<laughs> 경살!
됐어, 됐어. 1, 2로, 1, 2로.
뭐야?
가자, 가자.
아웃이야?
따라갈 수 있어.
세이프.
아, 세이프야?
따라갈 수 있어.
나이스.
따라갈 수 있어.
아.
제가, 야, 수빈아.
와, 아까 우리랑 비슷한데?
갖다 맞추기만 해. 갖다 맞추기만 해.
보여줄게.
자, 무사 1인이야.
야, 저기 쫓긴다. 상대팀 쫓긴다.
그리고 계속 이제 번갈아 가면서 으뜸이 형이 또 갑자기 또 마지막에 탕탕탕 치면서 막 세이프 되고 하더라고. 잘하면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말로?
13말로. 오케이.
말로야, 14 말로. 와,
13말로. 갖다 대, 갖다 대.
홈런 칠게 홈런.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 점수.
홈런 칠게 홈런.
점수 갖다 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거 하지 말고.
아, 홈런 이렇게 쳐야 돼.
아니, 공을 보고 쳐라고. 네가 하면 아예 못 따라가잖아.
와, 깜짝이야. 뭐. 아웃! 아, 파울. 아.
까비, 까비.
한 번 나왔어.
세게 칠 생각 하지 말고 갖다 맞추라고.
내가 예측한다. 이번 판 병살이다. 싸늘하다. 아웃!
아니, 그렇게 칠 필요가 없는데 왜 자꾸 그렇게 치냐 이 말이야. 그냥 팔만 갖다 대면 그냥 공 갖다 대면 되는데. 비켜, 꺼져. 야, 꺼져 그냥. 꺼져 그냥.
아, 허리 아파. 야구도 사실 이렇게 배트를 들고 이렇게 허리를 써야 되는데 으뜸이 형이 계속 옆에서 허리 쓰지 마라. 이거 어떻게 허리를 안 써? 이 허리를 써야 홈런이 되지. 계속 옆에서 짜증내고 뭐라고 하고 나한테 아까 꺼지라 그랬어. 이게 동생한테 꺼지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뭐라는 거 같은 편인데 기분 좋게 치면 좋잖아. 근데 아니 팔만 딱 해가지고 공만 딱 이렇게 쳐내면 되는데, 아니 이게 욕심이 들어있어. 욕심이. 홈런을 치려고 진짜 욕심이 그득그득 들어가 있더래. 그득그득. 어떻게든 내가 주인공이 돼보겠다. 그 친구는 그게 문제예요.
와!
넘어가나요? Nice! Nice!
아!
Nice!
와!
Nice!
와! 이게 안 돼!
Nice!
안 돼! 이게
5대4,
내가 한 점 더 내면 돼!
어떻게
내가 한 점 더 내면 돼!
5대4, 1점 차. 1점 차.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1점 차, 1점 차!
아니, 투아웃이잖아!
됐어, 됐어, 1점 차.
뭔 일이야, 이게!
1점 차. 아이씨, 비켜!
이거 따라잡힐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만 수빈이 허리가 더 아파서 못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네!
재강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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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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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병살이다! 병살!
나이스! 아웃!
아니야, 파울이야, 파울이야. 아웃이야?
아웃! 스트라이크 아웃.
형!
스트라이크야?
형이.
맞췄는데?
맞았는데, 이게 팔이.
아웃!
아.
재강이 생각보다 형편없구나.
야, 너 근데 뭐 사회인 야구 했다며? 한 거지, 그냥.
이제.
그냥 사회인 야구만 한 거야.
나이스!
아웃.
나이스!
아.
아!
아, 미안해요.
아.
아.
아니야. 아.
아저씨, 나가시는 거 이런 입꼬리입니다, 이쪽.
자, 1점 나왔어.
이쪽으로 나가면 돼. 이거 잘하면은, 잘하면 뭐 될 수 있겠다는 생각했어요. 이거 잘하면 드라마 하나 쓸 수 있겠다. 야, 이거 드라마틱한 거 뭔가 하나 쓸 수 있겠다는 생각했어요.
아웃이다!
아이고.
아웃이다, 아웃. 무조건 아웃이다, 이거!
실수.
아이, 멍청아, 그거. 아이, 멍청아, 그게 뭐 어떡해! 아웃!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있잖아.
수빈아, 1점만 내자, 1점만.
수빈아, 허리도 아픈데 무리하지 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네!
야, 나가기만 하면 돼. 나가기만 하면은 득점권 딱 타율 된단 말이야.
무리하지 마.
오케이!
툭 갖다 대, 툭 갖다 대, 툭 갖다 대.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이렇게 쪼냐, 이거 왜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게 점수가.
이수빈 파이팅!
자, 아웃!
툭 갖다 대기만 해.
오케이! 3대!
아니, 툭 갖다 대기만 하라니까.
아웃!
아이고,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직 남았잖아.
우리 짐 싸자.
얼른 집에 가서 허리 찜질이나 하세요. 에이.
아, 옷 입어야겠다. 아, 옷 입어야지. 옷 입어야겠다.
아, 그래, 우리 짜우리 끝났네. 에이.
아,
어?
나이스! 수빈아! 네, 나 왔어.
아웃, 아웃, 아웃!
됐어. 아니야, 세이브 이거.
괜찮아.
수빈아,
아.
괜찮아.
갖다 대기만 해. 진짜야. 야, 진짜 제발 한 번만 갖다 대기만 해. 갖다 대기만 해.
괜찮아.
갖다 대기만 해.
수민이 집에 가고 싶어, 지금 쟤.
수빈아, 갖다 대기만 해.
오케이!
갖다 대기만 하라고. 와, 나 미치겠네, 진짜로. 정말.
와!
Nice! Nice!
야!
Nice! Nice!
안 돼!
세이브! 세이브!
아웃! 아웃이다! 아웃!
말도 안 돼!
아웃! 아웃! 아웃!
저기 어떻게 아웃이야? 저는 개잘 쳤는데.
아웃! 이 따따블에서만큼은 내기했을 때 내기의 신은 나한테 손을 들어주는 거야.
다시 갑니다. 이거 내기 이대로 끝나면 안 돼. 이건 억울해서 못해. 코리아맨 그리고 김재강, 예, 다시 갑니다. 아, 이것들 진짜 안 되겠어. 이것들, 이 꼬마들, 이 친구들, 이 자식들 다시 한번 붙자고. 다시 한번 붙자고.
그리고 사실 제가 허리만 안 아프면 제가 국남이 형 이길 수 있어요. 네, 그 형 사실 뭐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이길 수 있습니다. 한 판 더 붙자. 어? 딱 한 번만 더 하자. 나 다 나면.